안녕하세요, 무지개쌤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센터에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네, 오늘은 스크립트, 사회극 놀이에 적합한 여러 가지 교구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일단 사회성이 지연되어 있고 또 주고받기 대화가 잘 안 되고 또 화용 언어가 많이 부족한 아동들과 함께하면 좋은 활동들인데요. 어, 다양한 교구들이 많이 있지만 역할 놀이에 적합한 교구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교구는 이 한립토이스에서 나온 가방 병원놀이인데요. 병원놀이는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? 어, 이제 이 병원놀이는 일단 순서가 정해져 있고 또 환자와 또 의사 선생님 역할이 따로 주어지기 때문에 병원놀이 활동을 통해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역할놀이를 할 수 있는데, 어, 저는 이 가방 병원놀이 세트가 일단 안에 들어있는 이런 도구들이 커서 좀 마음에 들거든요. 그래서 이런 병원놀이 세트를 가지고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두 번째는 이 똘똘이 그 목욕놀이 세트인데요. 이 목욕놀이는 이 스크립트처럼 목욕하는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아동들이 이제 스크립트 순서를 이해하기가 좋고 또 자기가 엄마 역할을 하면서 아동을 이렇게 씻기는 그런 활동도 할 수 있어서 어, 이 똘똘이 목욕놀이 세트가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아동이, 아동 인형이랑 뭐 여러 가지 샤워기 같은 것도 들어있고 또 이런 <laughs> 때밀이도 들어있어서 아동들이 이제 그 순서에 맞게 똘똘이를 목욕시킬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교구입니다. 네, 세 번째는 이 뽀로로 아이스크림 가게놀이인데요. 이제 가게놀이 세트는 이제 다양하게 많이 가지고 있으실 것 같은데, 어, 아이들이 대부분 아이스크림에 대한 선호도가 높다 보니까 이 교구에 대한 활용도가 높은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아이스크림 가게에 들어가고 주문하고 또 아이스크림을 받고 인사하기까지 유도해 볼 수 있는 좋은 교구라고 생각하고, 또 이제 여기에서 아이스크림 크기도 고를 수 있고 뭐 맛도 고를 수 있어서 다양하게 어휘를 확장하기에도 좋은 교구입니다.
네, 그리고 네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교구는 콩순이 요리 세트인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스크립트 활동하기에 되게 좋은 게 여기 이렇게 카드가 스크립트 카드 자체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순서, 요리 순서에 맞게 아동이 이제 직접 교구를 활용해서 요리를 하는 이제 그런 교구이기 때문에 순서를 이해하고 다시 말하기에도 좋고 또 손님과 가게 주인 역할을 주고받을 수도 있는 그런 좋은 교구입니다. 그리고 이제 기능이 낮은 아동들도 이 콩순이 교구는 불이 켜지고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거 자체로도 강화가 되는 이제 그런 좋은 교구이고, 그, 네, 이렇게 그 주문을 하는 소리도 나요. 그리고 종도 칠 수 있고, 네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뿌리는 활동도 굉장히 아동들이 선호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교구는 달님이 미용실 놀이 세트인데요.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아동들이 이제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자르고 또 미용사와 손님 역할을 주고받으면서 할 수가 있는데, 이제 여기에 다양한 도구들이 있어서 뭐 머리를 자를 수도 있고 파마를 할 수도 있고 이제 염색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한 어휘를 확장한 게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네, 거울도 있고 여기에 보면은 이 도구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 놀잇감 하나 가지고 할 수 있는 이제 활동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한 가지 역할 놀이에 너무 시간이 짧은 아동들과 하기에 좋은 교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한 가지 놀잇감을 가지고 다양한 자극을 이제 제시하면서 길게 놀이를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교구입니다.
예를 들면 이제 이런 그림들을 활용해서 활동을 하는데요. 놀이를 하기 전에 이제 이런 미용실 관련 동작 어휘들을 먼저 가르치고 나서 스크립트 활동으로 넘어가시면 이해가 더 쉽고 또 아동들이 문장을 아무 의미 없이 통째로 외워서 반향어처럼 사용하게 될 가능성도 적어지니까 어, 관련 어휘를 카드를 이용해서 어, 먼저 숙지를 하게 한 후에 역할 놀이를 하는 것이 어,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글을 읽, 읽을 수 있는 아동들과는 이제 이런 역할극 대본으로 먼저 어, 대화 주고받기 연습을 하신 후에 역할극으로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관련 자료는 유튜브 설명글에 링크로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
아동들의 기능에 따라서 이렇게 긴 대화 주고받기를 먼저 시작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뭐 대화 주고받기를 삼 회 정도, 뭐 인사, 또 주문, 다시 인사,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점차적으로 대화 주고받는 회기를 늘려가면서 활동하시는 것이 이제 아동들이 정말 학습이 아니라 놀이를 통한 자연스러운 사회적 기술을 습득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스크립트 놀이 활동은 이제 일상생활에서 친근하게 접하는 많은 활동들을 가지고 하는 활동들이기 때문에 어, 일단 치료실 안에서 놀이 활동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좋고요. 그리고 또 자연스럽게 일상생활에서 자기가 또 배웠던 표현을 일반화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활동이에요. 그러니까 물론 이 자폐 스펙트럼 아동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이제 말을 잘 듣지 않고 외웠던 말을 통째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변형 스크립트를 통해서 활동하시는 것이 더욱 일반화하기에는 적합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무지개쌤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.